안녕하세요. 수니다육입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영상으로 담아옵니다. 제가 영상으로 담아놓습니다. 실시간 할 시간이 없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그냥 구경하시라고요. 날씨는 흐리네요. 아우, 아침부터 지금 막 손님이 있어서 분갈이해주고 이제 나왔다. 이제 손 씻고 지금. 아, 그리고 이런 거만둥이들이 두 개가 시집을 갔습니다. 축하드리죠. 축하하죠. 축하해주세요. <laughs> 예, 이렇게 오비리대도 있고요. 이쁜 아이들 보면서 오늘도 힐링하시고요. 물이 많이 빠져서, 그쵸? 이렇게 예쁜, 예뻤던 아이들인데 색이 이렇게 빠지네요. 이제 가을 돼야 또 예뻐지겠죠. 겁나 예뻐지겠지. 이제 가을 되면. 얘도 용트림 잘 꼬인 철화. 오늘은 영상으로 그냥 인사드릴 거예요. 실시간 할 시간이 안 되네요. 어, 오늘 아침부터 막 손님이 오니까 도저히 어떻게 켤 수가 없어. <laughs> 얘는 어떻게 여기서 신기하게 꽃대가 거기서 나오니. 아, 날씨가 내가 일이 바빠서 그런지 일을 했더니 더워서 땀이 나네 지금. 마스크 하고 있지, 막 일했지, 땀이 납니다. 택배 쌌지. <clears throat> 여긴 집시예요. 너무 예쁘죠? 색감이 정말 예뻐요. 백화시즈, 집시, <laughs> 집시, 클라시안 라이언. 얘는 거시기 미니 간도리스, 간도리스. 아, 너무 예쁜 우리 미인들, 사랑하는 미인들. 백봉을 한가운데로 해서 하트로 만든 우리 화제. <laughs> 날씨가 아 후덥지근하니 더워. 지금만 막 부시닥거리고 손님들을 분갈이해주고 막 그랬더니 싸고 막 그러느라고. 신데렐라 짱 너무 이뻐요. 아, 이 철화 좀 봐요. 진짜 잘 엮였죠? 빵빠레 철화. 이거는 성형 철화. 생어라고 나 성형이에요 알려주고, 이쪽은 철화로 엮였어요. <clears throat> 아마빌레가 조금 물이 빠졌죠? <laughs> 세상에 복랑이가 아, 너무 이뻐. 동글동글 사, 알사탕. 에듈리스 터트려다오 얘들아. <laughs> 이렇게 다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잎장 하나에서 하나씩 또 다시 나와요. 사이사이에. 신기하죠? 복랑이 꽃대도 올리고 있고요. 꽃들 보면서 오늘도 예쁜 하루, 행복한 하루 되셔야죠. 그죠? 어.
얘도 지금 물려, 이가 물려가는 거 보니까 철화로 변이 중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복랑이들이 어쩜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죠? 알사탕처럼. 방울복랑이가. 미인들. 우리 얼큰이 멀러. <laughs> 세상에. 저 못난이 저건 어떻게 할 건지 몰라. 아, 프릴인데 세상에. 시트리나. 애들이 참 예뻤었는데 물이 좀 빠졌어요. 그죠? 어. 복랑이 꽃이 참 예쁘죠? 종 모양으로 큼직하게 피는 꽃이에요. 얘는 제가 지금 다 꾸짖기를 해놨어요. 속 안에 끝, 뭐 상처 보이죠? 꾸짖기 해놨어요. 풍성하게 자라라고. 요런 창들은 뭐, 아, 머큐리구나. 머큐리가 만 오천 원씩이에요. 아.
아우렌시스가 요렇게 예뻐요. 정말로 너무 예뻐요. 자구도 내고 있고 애들이 너무 사랑스럽죠. 아우렌시스 요런 것도 팔천 원씩 밖에 안 해요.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도감마리아, 도감마리아 얘는 이만 원입니다. 도감은. 파랑새가 이제 빨강새가 되어가고 있죠. 화이트 그리니가 진짜 예뻐요. 분지해 가지고 얼굴이 가득 차 있어요. 지금 화분이 넘쳐나요. 아, 이 아이들은 이제 지금은 분갈이 못하고 좀 더 있다 이제 가을에나 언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희성미인도 참 귀엽죠? 앙증맞죠? 너무 귀여워요. 세상에 성이 뭐야 이게, 홍영, 홍영, 홍영이에요. 홍영. 너무 이쁘죠? 아, 꽃이 세상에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laughs> 예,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세요. 우리 유치님들 사랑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렸어요. 예. 아, 이렇게 아침에 바쁘다 보면 인사를 못할 때가 있어요. 실시간으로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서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모두 모두 좋은 날, 행복한 날, 그리고 항상 웃음이 가득한 날, 그런 날 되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고요.